저는 뭐 사고 안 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일단은 내 신령님들한테 조금 막 충성 뭐 나처럼 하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의 갖추고, 어, 어, 예의 갖추고 내 하는 일에 있어서 인정을 해주고 그런 게 난 최고 신랑감이라고 보거든.
이, 인정, 인정해주고.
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최고지. <laughs> 이거는 인정해주니까. <laughs> 그래서 뭐 노예처럼 뭐 나 내 일에 쫓아다니고 뭐 이게 아니야. 난 그것도 싫고 남자는 자기 일을 해야 되는 거니까. 자기 일을 열심히 하되 어떠한 우리 신령님에 대한 그런 예의 갖추고 깍듯한 거? 난 이런 게 최고야. 돈 많이 벌어다 주면 좋지. 나도 돈 좋아하니까 당연히. 근데 돈을 떠나서 어쨌든 내 하는 일에 있어서 기도 가고 뭐 이런 데 있어서도 뭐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뭐 이런 게 나는 제일 좋은 것 같아. 무당 생활하면서. 그래, 그래야지 내가 마음 편하게 신령님한테 매달리고 또 신도분들 오셨을 때 편안한 마음 상태에서 얘기를 해주고 또 상담할 때도 마음 편안하니까 어떻게 공수도 잘 나오겠지. 상, 상담도 잘 되겠지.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. 집안 시끄럽게 하는 사람 말고 집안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, 이게 최고인 것 같아.
그럼 공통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내가 하는 일, 일에 대해서 그냥 인정을 해주는 남자.
네. 응, 응, 응.
시끄럽게 안 하는 남자.
그 다음에 별채 부록 돈 많이 벌어주면 더 좋고. <laughs>
<laughs> 이거는 부록이야?
어, 별채 부록. <laughs> 우리네 지금 하는 일이 결코 이렇게 평범하지 않은 일이잖아. 그래서 예전 선생님들, 나이 드신 선생님들은 뭐 신받고 나서 쫓겨난 분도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듣고 온갖 구박을 받고 뭐 이랬다고 하고 자식들이 이거 알, 알면 안 돼서 뭐를 숨기고 하는 분도 굉장히 많았다고 얘기를 들었거든. 근데 어찌됐든 지금은 현대 사회고 어, 살아가는 데서 어쨌든 우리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있는 거고 그 가운데 있어서 집안 식구들이 인정을 해준다는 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 아니겠어요? 저는 그렇게 봐요. 내 서방이 최고야. <laughs>